이제 양천고 통합과학 수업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할지 오늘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예, 그래서 좀 이따 이제 들으시면 알겠지만 양천고는 과목별 파트별로 수업을 이제 전문성 있게 하는 게 통합과학에서도 중요합니다. 예, 그 이유를 좀 이따 알려드리겠고요. 그래서 흔들림 없는 과목 전문가 구승현 배정기티와 함께하는 양천고 통합과학 내신 대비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가, 그걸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강사 구승현이고요. 연세대 시스템 생물학과 나왔고요. 지금 이런 학원들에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정기 쌤 소개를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연세대 카르텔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배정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구 시스템 학부 전공을 했고요. 지금은 석사과정 중에서 통합과학 교육과를 공부 중에 있습니다. 지금 목동 시대인재랑 반포 세정학원에서 강의를 하고요. 구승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생명이랑 화학 파트 전담해서 강의를 하실 거고, 저 같은 경우에 물리와 지구과학 담당해서 양천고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뒷부분은 이제 승현 선생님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저는 제 파트 나왔을 때 다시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양천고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제가 학원에다가 작년에 막 개설하고 싶다고 계속 쫄랐어요. 양천고 이제 가르치는 학생도 있고. 그래서 이제 작년에 양천고에 이제 통합과학 저만 딱 수업을 했고, 이제 양천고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너무 하고 싶었다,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걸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번호가 있는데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좀 이따가 이제 질의응답도 받을 수 있겠지만, 예, 여기로 이제 문의 또 주시면은 제가 또 카톡 또는 이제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로 오늘 이제 설명회를 진행을 해보겠고요. 자, 양천고 통합과학 어떤 특징이 있는가? 자, 일단 교과서는 미래엔을 쓰는데요. 작년에는 비상을 썼습니다. 작년에는 비상을 썼는데 올해는 미래엔으로 변경을 했어요. 그럼 이제 비상하고 미래엔의 차이가 무엇이냐 봤을 때 이제 미래엔이 조금 더 디테일한 좀 지엽적인 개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비상교과서는 좀 이제 뭐 완자라든지 오투라든지 대중적인 과학 서적을 만드는데, 미래에는 좀 약간은 비상보다는 대중적인 과학 서적이 별로 없고, 대신에 미래엔 교과서에 약간 지엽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다. 그래서 양천고 이제 기출 특성상 제가 봤을 때도 미래엔보다는 비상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교과서를 이제 미래엔으로 변경을 했고요. 수업 같은 경우에는 과학쌤 네 분이 물화생지 각 파트를 맡아서 수업을 진행하십니다. 그래서 진도가 굉장히 빡빡하고요. 이제 일반적인 학교 같은 경우에는 통합과학 맨 처음에 이제 뭐 빅뱅 우주론부터 진도를 차근차근 나가게 되는데, 양천고 같은 경우는 물화생지 쌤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역학을 처음부터 나갑니다. 심지어 이제 역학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약간 변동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작년에 1학기 중간고사 때 운동량과 충격량까지 그냥 역학 파트가 다 나왔습니다. 학생들한테 이제 부담이 좀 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물리화학은 기본적으로 좀 수준 있게 출제되는 편인데, 그럼 이제 우리 학생들이 특히 남학생들이 많이 이제 중요시하는 게 물리화학이잖아요. 뭐 남자는 물화학 그러면서 물리화학만 하는데 오히려 등급은 생지에서 갈리게 됩니다. 좀 이따 이제 기출 소개를 해드리면은 왜 그런지 이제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또 양천고 학점 평균 등급 현황 등을 알려드리면은, 자, 국영수는 당연히 이제 학점을 4학점을 배정을 했는데 통합사의 한국사는 이제 학점이 3점이고요. 통합과학과 과학탐구 실험을 합치면 과학이 단일 과목으로서 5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일 과목으로는 가장 비중이 크고요. 그래서 좋은 평점을 받아서 좋은 학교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과학을 잡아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천고는 통합과학 그리고 과학탐구 실험 이렇게 학점을 배정한 걸 보면은 확실히 우리는 사회보다는, 그러니까 문과보다는 이과에 좀 집중을 하겠다, 이런 학교의 의지를 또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양천고 지난 시험 내신 결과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평균하고 등급이 배정이 되는데, 이게 그냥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숫자에 담긴 의미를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게 22학년도에는 평균이 조금 낮은 편이죠. 그렇죠? 여기에 비하면 23학년도 2학기에 비하면 평균이 조금 낮은 편이고 이 표준 편차가 큽니다. 근데 23학년도부터 오면은 평균이 높아지고 표준 편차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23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수행평가 비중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양천고가 이제 우리가 수시로 전략적으로 학생들을 대학에 잘 보내겠다는 의미인데, 22학년도에는 수행평가 비중이 20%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 점수에서 기본적으로 수행평가는 웬만하면 학생들이 만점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100점 중에서 차지하는 게 20점밖에 안 되니까 지필고사에서 그 표준 편차가 크게 작용해서 이렇게 표준 편차가 크게 나온 거죠. 그러면 대학에서는 평균이 낮고 표준 편차가 큰 걸 좋아할까요? 평균이 높고 표준 편차가 낮은 걸 좋아할까요? 당연히 후자를 좋아합니다. 평균은 높고 표준 편차는 낮아야지, 아, 이 학생들이 상위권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고 편차도 적은 상위권 학생들이 모여있구나. 대학에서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왜냐하면은 대학교에서 전국에 있는 그 천몇 개 되는 이제 고등학교들을 일일이 다 기출문제를 다 수거해가지고 아, 이 학교는 어렵게 내는구나, 이 학교는 쉽게 내는구나, 이렇게 할 여력이 없죠. 그래서 오직 정량적으로 이 숫자만 보고 판단하는데, 목동의 많은 학교들이 아직도 좀 이제 자기 학교들의 자존심을 버리지 못하고 수행평가 비중을 좀 낮게 유지하고 있는데, 이제 양천고는 그걸 버리기로 한 거죠, 본격적으로. 그래서 24학년도부터는 수행 비중이 50%로 올라갔습니다. 수행 비중이 50% 올라가서 표준 편차가 더 낮아지고 평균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양천고에 입학한 학생들은 양천고에 이런 좀 이제 좀 더 차별화된 이런 이제 수시 전략을 통해서 학생들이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은 모 자사고 중에는 수행 비중이 60%까지 올라간 학교가 있어요. 그럼 평균이 막 80점대 나오고 표준 편차가 9점, 10점 나옵니다. 대학교에서 엄청 고평가를 하겠죠. 실제로 이 학교가 학종으로 학생들을 많이 보내는데 뭐 한양대랑 서강대를 막 20, 30명씩 보냅니다. 예. 그래서 한 5, 60명 정도가 학종으로만 대학을 가거든요. 그래서 양천고도 앞으로 수행 비중을 높이고 그 다음에 지필평가는 좀 비중을 낮춰가지고 학생들을 수시에 이제 2개정에 맞게 수시에서 대학을 잘 갈 수 있도록 지도하려는 이제 학교의 의지가 요 숫자 안에 담겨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수행 비중이 높아지면 또 특징이 뭐냐면은 학교 쌤들이 내신 문제를 마음껏 어렵게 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수행평가에서 만점을 주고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평균이 기본적으로 높기 시작하니까 내신이 오히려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 어려운 내신을 좀 이따가 이제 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학년에 올라가면은 학생들이 과목을 어떻게 선택하냐면은 이게 정석적인 이제 2개정 이제 선택 과목 배치거든요. 그래서 2학년 1학기 때는 뭐 물화생지를 하고 2학년 2학기 때 이렇게 선택 과목, 진로 선택 과목을 하고 3학년 1학기 때까지 이제 과학을 상대평가로 진행되는 과학을 수강하게 됩니다. 기존에는 사실은 2학년 2학기 때까지만 내신 평점을 챙기면 됐어요. 근데 이제 2개정 올라오면서 3학년 1학기까지 이제 상대평가 5등급제로 진행되는 수업들이 진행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3학년 1학기 때까지는 내신을 좀 챙겨줘야 된다. 내신에 대한 부담감은 조금 늘어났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양천고를 보면은 과목들을 열 수 있는 건 웬만한 거 다 열어줬어요. 그래서 그 의미는 또 학생들이 수시를 쓸 때 본인 진로에 맞게 과목을 원하는 만큼 선택을 해서 좋은 이제 성과가 나오도록 한다는 의미겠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구과학이 있는데 한가람고 같은 경우는 지구과학 없습니다. <laughs> 예, 이럴 정도로 이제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양천고는 이렇게 선택 과목도 많이 깔아주고 학생들이 원하는 만큼 수업을 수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양천고 내신 출제 경향이 어떤가 살펴보면은 일단 양천고 통합과학의 화두, 남고 특성상 일단 과학을 잘하는 학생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화를 집중하는 학생들의 착각, 요거를 좀 깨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두터운 상위권, 그러니까 상록반 30여 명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을 뚫어야지, 또는 이제 내가 상록반에 속했다면은 내가 상록반에서 10%대를 유지해야지 1등급 10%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1등급 비중이 기존의 4%에서 10%로 올라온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옛날보다는 1등급을 따기가 쉽겠다 이렇게 설명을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젠 2등급을 받으면 안 됩니다. 2등급을 받으면 대학에서 얘가 2등급을 받았네? 그럼 이 2등급이 기존의 4등급 초반까지 포함을 하거든요. 그럼 이 학생이 공부를 잘 하는지 안 하는지 대학에서 판단을 못 합니다. 그래서 거의 무조건 1등급을 받아야 돼요. 그 말은 양천고에서 상위 10% 안 30여 등 안에는 무조건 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양천고 내신 문항들을 보면은 뭐 물리나 화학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어렵게 나옵니다. 뭐 이렇게 학력평가 문제를 이용하든지 옛날에 수능 문제를 이용하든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관건이 뭐냐면은 이제 생명과학과 지구과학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 문제는 이제 20년도 고3 학평 생명과학 2에서 나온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이런 자료들을 생명과학 2를 이용해서 생명과학 2 기출문제를 이용해서 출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걸 보시면은 24학년도, 그러니까 작년 기말 기출인데요. 작년에 봤던 9월 모평 3학년들이 보는 생명과학 1의 수능평가원 기출문제를 이용해서 내신 기출문제 출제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냥 고1, 고2 수준의 문제만 봐서는 좋은 등급을 받을 수가 없고, 이런 거를 이제 강사가 파악을 해서 아, 이런 것들이 나오는구나. 학생들한테 그러면은 고3 기출 중에서 이제 통합과학에 관련된 내용들 이거를 좀 풀려야겠구나. 이런 이제 판단이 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고3 모의평가 문제가 또 통합과학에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행 비중을 50% 올리니까 학교 쌤들이 작년에 이제 폭주를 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생명과학에서 이렇게 어려운 문항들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1학기 때 우리 통합과학에서 배우게 될 전사번역, 생명 유전정보의 흐름이라는 단어인데 이것도 거의 생투 수준으로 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과학 이렇게 어렵게 나왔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지구과학 파트도 이제 배정기 쌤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 저는 좀 통과 양천고 문제를 좀 보고 놀랬던 게, 원래 기존의 다른 학교들도 원래라면 지구과학 1의 내용을 출제를 하기는 하는데 그게 메인은 아니에요. 조금 어려운 문제보다는 개념 문제 위주의 그림을 긁어 오거나 개념만 잠깐 언급하는 편이었다면 양천고는 그냥 대놓고 문제를 출제를 해버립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3월 학평 고2 지구과학 1에서 처음 딱 배웠을 때 2학년 개념을 1학년들도 그냥 같이 바로 예비과정 없이 진도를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 같은 경우 이거는 그냥 지금 현재 고3들도 문제를 처음 받아들였을 때 헷갈려하거나 함정 요소가 충분히 있는 문제인데 변화 없이 그냥 그대로 들어옵니다. 학생들 같은 경우 그러면 특히 지구과학엔 어떤 문제가 좀 있냐면 학생들이 선행을 가장 안 하는 탐구 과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고3의 문제를 받아들이면 학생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아, 어렵다가 아니고 아, 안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학생들이 접했을 때 좀 제대로 대응할 수 있게끔 미리미리 강조를 해줘야 되는 난이도가 출제가 되게 됩니다. 이 문제도 수능 특강 문제거든요. 수능 특강 문제 할 때 제가 저 문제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고등학교 2학년 애들 수능 준비하거나 마무리해서 시험 막바지에서나 저 문제를 제가 가지고 와서 야 얘들아 이 정도까지 나온다 이 문제인데 그냥 대놓고 나와버립니다.
그림만 안 나왔지 내용 똑같이 집어넣어서 학생들이 지구과학 문제 풀 때 조금 혼란할 수 있을 정도로 고난도가 나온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laughs> 보고 좀 재밌어한 문제인데요. 양천고가 직접 문제를 제작하기도 되게 잘합니다. 기본의 개념을 어떻게 보면 비문학 문항처럼 보이시죠? 근데 이게 쉽거든요. 개념 자체는 쉽습니다. 근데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걸 학교 시험 50분의 제한 시간 있을 때 얘를 푼다? 이건 제 생각에 조금 어렵다고 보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학생들이 미리 좀 학습이 안 돼 있으면 학교 내신 대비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좀 준비를 잘해야 되지 않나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수업 방식은 이어서 승현 선생님이 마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양천고는 물화생지 이제 쌤들이 이제 전문성 있게 각 파트를 맡아서 수업을 나가시고 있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도 보듯이 이렇게 고3 평가원 수준에서 이렇게 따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천고 수업을 더 잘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배정기 쌤께 특별히 부탁을 드려서 3고철을 해서 이제 특히 생지가 어렵게 나오는 양천고 내신 완벽하게 더 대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팀으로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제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정성을 들여서 수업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체 교재로 이제 수업을 진행합니다. 예, 이건 당연한 겁니다. 단과 강사라면 자체 교재로 수업하는 게 당연한데 아직도 목동에서 많은 이제 학원들이나 학교들이 뭐 학원들이나 선생님들이 자체 교재가 없으십니다. 또는 이제 뭐 개념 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너희들이 필기해서 채우렴. 이게 개념 부분을 필기해서 채우라는 게 거의 한 90년대 뭐 좀 오래 봐도 2000년대 초반대나 이제 통용되는 거지. 요즘 아이들 필기할까 안 할까요? 거의 안 합니다. 예, 밑줄 치고 옆에다 뭐 이렇게 써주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이게 공부에서 전통적인 방법도 중요한데 이 우리 MZ 세대들의 특성이 변한 걸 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안 하는 필기를 하라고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개념서 부분을 확실히 좀 더 이제 설명을 자세하게 넣어가지고 학생들이 하나라도 더 보게끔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싶고요. 그래가지고 이 제 교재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들은 피드백 내용, 아, 학생들이 이런 내용은 조금 더 어려워하는구나, 이런 내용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야겠구나, 그런 내용들을 이제 담아서 교재를 거의 분기마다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한번 만들고 끝이 아니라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교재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다 제작한 겁니다. 예, 직접 다 이렇게 이쁘게 제작을 했는데 군대 행정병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잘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교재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 교재에는 이제 고난도 문제를 푸는 스킬 연습이 담겨 있어요. 이런 거 이제 시중교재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산화환원 이제 평가원에서 수능에서 이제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통합과학에서 수능을 이제 보게 됐는데, 통합과학을 수능에서 보게 됐는데, 산화환원이나 뭐 산염기 중화 반응 여기가 이제 킬러, 준킬러로 나오는 것으로 이제 평가원에서 예고를 했어요. 그럼 이제 산화환원을 풀 때 이제 특히 양천고 같은 경우에도 고3 수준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조금 더 빨리 빨리 푸는 스킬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 거기 PPT에 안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이런 문제를 빨리 푸는 교대법, 이건 제가 만든 스킬이거든요. 이런 스킬들이 담겨 있고 요거에 따라서 문제를 풀면은 학생들이 아, 쉽게 풀리는구나, 앞으로 이런 문제를 풀 때 내가 이런 스킬들을 적용해서 풀면 되겠구나 하는 시중 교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저만의 노하우가 담겨 있다. 이렇게 자랑을 좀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자랑 두 번째인데요. 정기쌤과 이제 제가 모은 기출문제들을 다 이렇게 조교쌤들을 통해서 이렇게 틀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다 타이핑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만든 문제집, 기출문제 모음집을 무료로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문제집 같은 경우에 이제 1학기 중간, 1학기 기말 관련해가지고 시험 범위 관련 문제가 1200문제가 들어있습니다. 이걸 다 풀라는 건 아니에요. 물론 다 풀라는 게 아니라 난이도별로 또 이제 문제들이 배열이 돼 있어서 내가 좀 개념 문제를 더 풀어보고 싶다. 그럼 레벨 1에서 5를 풀어보면 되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중간 정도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그러면 5에서 8 정도 문제를 풀면 돼요. 그리고 레벨 9에서 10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어렵습니다. 제가 수업을 했던 학교 중에서 가장 통합과학 어렵게 내는 뭐 세화고 또는 뭐 현대고 이런 학교들 기출문제들이 들어있어요. 이 학교들은 그냥 물투 개념, 뭐 생투 개념 그냥 끌어다가 통합과학에서 기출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화고 같은 경우에는 물투에서 토크라는 걸 <laughs> 이용해서 뭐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이거를 의무적으로 푸는 건 아니고 내가 조금 더 다른 학교 기출문제들이라든지 다른 학교 문제들을 풀어보고 싶을 때 이 기출문제집을 풀면서 이제 좀 도움을 받으라 이런 의미로 학생들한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만 잘 따라와도요, 학생들이 추가로 문제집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예, 원하는 만큼 문제 다 줄 수 있고요. 그래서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따로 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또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거 뭐 다 촬영을 해가지고 이렇게 단톡방에 올리고 있고요. 근데 학생들한테 과제는 이렇게 주간지 형태로 나가고 있습니다. 주간지 형태로 나가고 있는데 이 학생들이 과제를 해왔을 때 이 과제를 해왔는지 아닌지 검사를 해야겠죠. 그 조교쌤을 통해서 이렇게 과제를 검사하고 이 학생이 과제를 베껴왔는지 안 베껴왔는지 이런 것들도 꼼꼼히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학생이 과제를 해왔는데 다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요. 막 과제 수행 상태는 100점인데 쪽지 테스트가 막 10점, 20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이 학생은 과제를 베껴왔다고 당연히 합리적 의심이 들겠죠. 이런 부분까지 조교쌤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해내려면 또 최고의 조교쌤과 함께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조교쌤들과 이제 저희 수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 이 두 명 같은 경우에 이제 제 제자였습니다. 2년 동안 수업을 들었던 제 제자고 지금 서울대 의대 합격해서 제 클리닉 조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동우 조교쌤 같은 경우에도 한가람고 졸업한 연세대 의대 2학번인데 요분은 이제 특히 목동 출신이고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동우 쌤이 이제 클리닉을 진행할 때 클리닉을 받고 온 학생들이 저 이 쌤 본 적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어디서 봤냐 그랬더니 이분이 연고TV에 <laughs> 출연하셨더라고요. 예, 연고TV에 출연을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인지도도 좀 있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딱 봐도 이제 모자이크 했지만 잘생기셨죠. 특히 여학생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남학생들은 지금 여기 <laughs> 없어서, 남학생들밖에 없어서 그런데, 예. 그리고 친절하게 학생들한테 클리닉을 잘 해주고 계시고요. 클리닉 대상은 어떻게 선별을 하냐면은 이렇게 모의고사 이렇게 쪽지 테스트를 본 후에 쪽지 테스트 점수가 기준 미만일 때 클리닉 참석 대상이 됩니다. 물론 잘하는 학생도 클리닉 신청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자, 클리닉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진심을 다해서 저희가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클리닉 대상 선별, 그리고 학생의 목표 상담, 학생에 맞는 공부 방법, 풀이 방법 등을 제시하고 학생의 상태에 따라서 학생이 중하위권이나 상위권에 따라서 거기에 맞춤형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 여기 QR코드가 있을 텐데 좀 이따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보시면은 여기 클리닉 예약 사이트 접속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학생이 원하는 시간에 클리닉 예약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리닉 실제 예약 사례입니다. 1월 22일에 얼마 전에 진행을 했는데 이렇게 쫙 학생들 다 클리닉 진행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조교쌤이 클리닉을 하는 경우에는 조교쌤이 클리닉 후에 이렇게 피드백을 달라고 이렇게 제가 교육을 다 합니다. 그래서 클리닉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저도 알아야겠죠. 이 학생이 뭐를 어려워했고 이 학생이 뭐를 힘들어했는지 저도 알아야겠죠. 그래서 조교쌤한테 이렇게 꼼꼼하게 피드백을 받아서 아, 우리 모모는 이런 걸 어려워했구나, 우리 모모는 이런 걸 어려워했구나, 그런 거를 제가 다 파악을 하게끔 조교 교육도 따로 실시키고 있습니다. 예, 제가 또 그만큼 또 페이를 많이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다 이제 의대 출신 조교쌤이기 때문에 예, 제가 좀 투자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보통 이제 뭐 클리닉 쪽에 하면은 시급 한 13,000원 준다고 하는데 저는 25,000원씩 주면서 이렇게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클리닉은 이제 어디서 진행이 되냐면요. 앞단지 쪽에 파리지항이 있어요. 예, 파리지항 404호에서 진행이 되고, 또는 이제 우리 수업이 진행될 현대프라자에서 그 학원 강의실에서 클리닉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자, 수업 같은 경우에는 3월 8일 토요일 요때 개강을 하고요. 시간은 저녁 6시 반부터 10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파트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쪽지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뒤 한 30분 정도 요 시간대에 따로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양천고 통합과학 내신 대비반 이렇게 운영이 되고요. 커리큘럼은 이제 기존의 양천고 시험 진도에 맞게 이렇게 물화생지를 나눠서 적절히 배분을 했습니다. 과학의 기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통합과학 맨 처음 단원이긴 한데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뒤로 빼놨고 중요한 단원 순서로 이렇게 진도를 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천고 파트별로 전문성 있게 학생들이 각 과목을 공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따라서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배정기 쌤과 제가 각각 물화 그리고 물리지구과학, 화학생명을 나눠서 전문성 있게 학생들을 가르쳐서 학생들이 반드시 좋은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설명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